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성남재개발 뉴타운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4일 화요일 현재 시간 오전 10시 15분입니다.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예, 아주 차분하게 내리는 서설로 보입니다. 성남재개발 수진 1구역에 정말로 귀한 물건이 나왔습니다. 1+1 74 플러스 59가 거의 확정적으로 신청 가능한 상업지역 매물입니다. 실투자금도 7억 5천만 원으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성남재개발의 관심은 연휴에도 지속되어서 3월 1, 2, 3일 연휴 기간에 수진 1구역에 적어도 3건 이상, 신흥 1구역에 2건 이상, 수진 2구역에 2건 이상 거래된 것으로 보입니다. 74 플러스 59, 예, 그 중에 74요. 수진 1구역에 104제곱미터 508세대, 84제곱미터 1889세대, 59제곱미터 945세대 다들 많은데 전용 74제곱미터는 175세대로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귀합니다. 74 신청해서 당첨이 되려면은 제 생각에 감정가가 높은 물건이어야 높은 확률로 배정될 듯 합니다. <clears throat> 메가시티 74A 평면도 봤더니 좋아 보여요. 74A는 1열 배치인가요? 네. <clears throat> 순환정비 방식 현재 관리처분을 금년 중에 하기 위한 단계죠. 종전자산평가, 종후자산평가, 분양신청 등등. 그러면 내년부터 이주 철거 등으로 들어가서 2032년쯤에 준공 입주될 걸로 보입니다. 어떤 물건인가요? 대지가 29.01평, 29.01평, 이건 이제 1.5필지라고 할 수 있겠죠. 한 필지가 대개 19평 정도니까 1.5필지. 건물이 60평이나 됩니다. 지상 3층 건물인데 1층은 근린생활시설, 2, 3층은 주택 주거전용 면적에서 2, 3층 주거전용 면적만 가지고 74 플러스 59 가능한 매물입니다. 매도 희망가 12억인데 공시가격 그 기준으로 5억 3,200만 원에 2.35배밖에 되지 않습니다. 제가 계산한 프리미엄 추정액은 2억 5,800만 원입니다. 임대차 보증금 3억 2천만 원에 월세 105만 원 들어있고요. 12억 5천만 원에서 보증금 빼면 9억 3천만 원인데 105만 원의 월세 수입으로 대출을 1억 8천만 원 정도 실행을 한다면 현금 투자 7억 5천만 원으로 가능하겠습니다. 건물을 1999년에 지었으니까 아직 30년이 되지 않았습니다. 예. 개별 주택가격 2, 3층 주택만 가지고 3억 8,900만 원이고요. 공시지가가 372만 6천원, 수진 일동 평균보다는 약간 높은데 상업지역이거든요. 상업지역은 공시지가가 감정평가 과정에서 변할 소지가 있지 않을까요? 세부사항 보겠습니다. 수진 1동 2200번지대, 네, 상업지역이죠. 네. 지상 3층입니다. 지상 3층. 네. 매도가격 12억 5천원, 평당 4,309만원에 해당되고요. 보증금 3억 2천만원에 현재 월세 105만원 나오고 있습니다. 추정되는 프리미엄 2억 5,800만원, 공시가격 대비 2.35배 급매물 수준입니다. 이 물건으로 전용 140제곱미터 메가시티를 신청하게 되면은 환급금이 발생하게 되고요. 그 경우에 2억 4천만 원의 환급금이 발생하니까 12억 5천만 원에 구입하신다면 총 10억 1천만 원으로 2032년 입주 예상되는 메가시티 전용 104제곱미터를 확보할 수 있게 되어서 7년간 7억 9천만 원의 수익이 기대되고요. 그러나 이 물건으로 74 플러스 59를 신청했을 때 예상분담금이 2억 2,400만 원, 12억 5천만 원과 합쳐져도 총 14억 7,400만 원으로 74 플러스 59 메가시티를 확보하게 되어 2032년 입주 시점에 25억 5천만 원의 시세가 예상되니까 7년간 10억 7,600만 원의 수익이 기대되는 그러한 투자 물건입니다. 총 투자 14억 7,400으로 7459 취득해서 7년간 10억 7,600만 원으로 세 줄 요약해봤습니다. 수진 1구역 급매물 현황입니다. 1필지 20평 부근에서 1 플러스 1 가능한 매물, 59, 59 가능한 거 5건, 74 플러스 59 가능한 거 4건. 현재 수진 1구역, 신흥 1구역 02, 84 플러스 59 가능한 20평 부근의 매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30평 부근 1 플러스 1 가능 매물 본건 74 플러스 59, 그리고 또 다른 지상 4층의 매물, 지상 4층의 매물 한 건이 있지요. 지상 4층의 매물. 그 다음에 40평 부근의 매물이 5건이 있어요. 예, 40평 부근의 매물 두 필지짜리 40평 부근 매물 5건인데 59, 59 가능한 게 1건, 84 플러스 59 가능한 게 2건, 104 플러스 59까지 가능한 게 2건이 있습니다. 3필지 대지 59평짜리 1 플러스 1 가능한 매물, 초초급 매물 1건이 있습니다. 매매가 8억 5천만 원 이하 매물 2건, 10억 이상 매물 9건, 초초급 매물 1건, 초급 매물 3건, 급매물 7건이 있습니다. 실거래 13건 된 걸로 파악됩니다. 3월에도 3건으로 빠르게 거래가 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성남재개발 수진 1구역은 2020년에 구역지정 완료됐고요. 2022년 10월에 시공사 선정 완료됐습니다. 메가시티 사업단, 대우건설, 현대건설, 대림이엔씨. 2024년 작년에 사업시행인가 고시됐고요. 관리처분인가 금년에 될 걸로 보여서 내년부터 2주에서 2027년까지 2주 철거가 완료된다면 2028년에 일반 분양에서 2032년 입주가 추정됩니다. 신축 5060세대, 권리자는 2600여 명으로 추산됩니다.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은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